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따뜻한 온기가 이어졌습니다. 지난 육 일 후원금 기탁식이 열린 건데요. 사단법인 마음아이즈 복지회와 망원일동 교동협의회 그리고 아현동 직능단체 연합이 그 주인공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육 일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후원금 기탁식이 이어졌습니다. 기탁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마포복지재단 이홍주 이사장 및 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날 사단법인 마음아이즈복지회와 망원일동 교동협의회는 주민참여 효도밥상 취지에 공감을 보내며 각각 사백삼십만 원과 이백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이어 아현동 직능단체연합은 지난 설명절 설맞이 떡국떡과 사골국을 판매한 이익금 등을 모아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힘을 보탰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및 통장협의회, 자원봉사 캠프 등에서 총 사백오십팔만 원, 직원 및 주민이 육십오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앞으로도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온기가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